우리 다윗 연구 오늘 제목입니다. 사울이 다윗 앞에 서다. 본문 말씀 사무엘상 24장 16절로 22절입니다. 이제 사무엘상도 거의 다 끝나가네요. 사무엘상이 끝나가면 사무엘하가 있습니다. 다윗 연구는 계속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에 불과하죠. 아직 다윗이 왕도 되지 않았잖아요. 다윗이 아직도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얼마 안 가서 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사무엘상 24장 16절 22절을 제가 좀 읽기 편하게 분단을 나누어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려고 써놨거든요. 여러분 같이 한번 볼게요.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그 다윗이 뭐라고 말한 거 기억나시죠? 왜 왕은 벼룩과 같은 저를 쫓아다니십니까? 그 얘기 했잖아요. 내가 왕을 죽였으면 벌써 죽일 수 있었는데 지금까지 죽이지 않은 것은 왕이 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안 죽인 겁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새록새록 기억이 나시죠? 예, 총명하십니다. 그랬단 말이죠. 그러자 사울도 민망했나 봐요. 사울이 뭐라고 말하느냐? 사울이 이르되 뭐라고 말해요? 언제부터 <laughs> 언제부터 아들이었대요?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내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참 감정이 풍성한 사람 같아요. 여러분 나중에 알겠지만 또 쫓아옵니다. <laughs> 아들아 하고 울어놓고 또 쫓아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는가 볼까요? 다윗에게 사울이 말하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지금 여러분 옆에 부하들 다 있어요. 그리고 또 뭐라고 해요? 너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너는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난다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너를 만났으면, 입장이 바뀌었으면 넌 틀림없이 죽었다. 그런데 왜 너는 나를 살려두는 거니 하면서 감정이 복받쳐가지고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온갖 축복을 다합니다. 내가 오늘 너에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너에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데 여러분, 어떤 선으로 갚으기를 원하는지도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멈췄어야 했거든요. 사울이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사 너에게 선으로 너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어떤 복을 주시기를 원하느냐면 하면서 사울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사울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지금 얼마나 다윗을 죽이고 싶었습니까? 자기 왕위가 뺏길까 봐 말이죠. 그런데 지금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 그의 부하들 전부 있는 데서 다윗이 왕이 될 것을 높이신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영께서 사울을 확 잡아다가 이렇게 거의 이것은 예언 수준인 것 같아요. 본인이 하나님의 신에 붙들려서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너의 손에 견고하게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나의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에게 맹세하라 하니라. 그러니까 확실하게 너는 왕이 될 것이고 왕이 되면 나는 너의 적이 되는데 너는 왕이 되더라도 내 후손을 멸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해요. 또 다윗도 웃겨요. 너 정말 나중에 나 안 죽일 거지? 그러니까 다윗이 예, 안 죽이겠습니다. 또 이런 약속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지금 일반적인 상황은 아닌 것이죠. 그리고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돌아가니라. 예. 사울이 그러고 돌아간 다음에 굉장히 마음이 심란했을 것 같아요. 도대체 내가 무슨 말을 한 것인가? 왕이라니, 나를 지켜주라니, 내 후손을 지켜주라니, 이게 무슨 말이냐. 다윗은 엄청나게 기뻤을 것 같아요. 아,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계셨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셨구나. 사울의 입을 통하여 역사하셨구나라고 하면서 굉장히 기뻤을 것 같아요. 우린 여기에서 한 세 가지 정도 오늘 이 말씀의 문맥을 가지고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 우리는 다윗의 성향을 좀 알아보기 원해요. 여러분, 다윗의 성향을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우리의 성향을 좀 알아봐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성향은 좀 어떠합니까? 이 성향이라는 것은 뭐냐면 나도 모르게 가고 있는 거예요. 성향이라는 것은 나도 모르게 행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을 만나면 나도 모르게 행하는 그것이 성향인 것이죠. 성경은 말해요. 악한 자는 악을 행하려고 해서 행하는 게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악을 행하는 거래요. 그래서 성향이래요. 의인은 자기도 모르게 의를 행한대요. 그게 성향이래요.
여러분, 이 톨스토이 단편선에 보면 아주 유명한 이야기 있죠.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그 이야기에서 보면 한 사람이 배가 고파가지고 쓰러져 있는데 그 사람을 데리고 와요. 집에 데리고 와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우리 집에 먹을 것도 없는데 거지를 데리고 오면 어떻게 하느냐 라고 하면서 화를 내요. 그런데 화를 다 낸 다음에 집에 음식이 하나도 없는데 그 중에서 음식을 나누어 가지고 그 사람한테 또 스프를 끓여서 줘요. 예, 왜 줬을까요? 결국 그 사람 마음에 성향이 선하였다는 것이죠. 예, 결국 하나님의 백성, 성도의 마음은 성향이 다윗과 닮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어떤 성향을 가졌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이게 다윗의 성향입니다. 사울이 말합니다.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이것이 다윗의 성향인 것이에요. 우리 마음에 악한 것이 딱 또아리를 틀고 있으면요, 우리는 원수 갚는 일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나한테 해를 끼친 사람은 절대 용서하지 않는 그런 아주 단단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이것은 다윗의 성향이 아닌 것이에요. 성도는 마음이 누그러지는 맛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마음이 누그러져야 돼요. 갑자기 여러분, 왜 저는 누룽지가 생각나는지 모르겠네요. 이 누룽지가 바삭바삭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물속에 넣고 매매 끓이면 네, 말랑말랑말랑 거의 그 밥도 아닌 것이 죽도 아닌 것이 부드럽게 되지 않아요? 성도의 마음이 성령의 불로 이 누룽지를 옛날에 깜밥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처음 들어보나요? 깜밥. 그쵸? 아, 저는 우리 동네에서만 쓰는 줄 알고 <laughs> 놀랬네요. 네, 그 아주 딱딱한 그러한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마음이 누글누글해지는 거예요. 부드러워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조용기 목사님께서 종종 이런 간증을 하셨어요.
천막교회 때 다 못 배우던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러 왔잖아요. 그런데 한 분이 은혜 받았다는 것을 표현을 해야 하는데 어떻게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용기 목사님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때 전도사님이죠. 전도사님, 손이 부들부들해요. 손이 부들부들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자기 마음과 모든 것이 다 용서가 되고 부들부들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손이 좀 부들부들하세요? 예. 우리의 손, 우리의 마음이 안 칼지게 서 있다면 우리는 그 성향이 선한 성향이 아닌 것이에요. 세상에서는 이렇게 부드러운 마음을 뭐라고 하느냐면 호구라고 해요. 호구. 여러분, 호구가 무슨 뜻인지 아시죠? 예. 맨날 당하는 사람. 당해놓고도 예, 그 등신같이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 이 세상에서는요, 누가 나한테 꿀밤을 때리면요, 돌을 들고 쫓아가야 돼요. 그래야 다시는 안 건드는 거예요. 그렇죠. 두 번 다시 못 건들게 꿀밤을 한 대 때렸으면 나는 돌멩이를 들고 가가지고 이걸 머리를 쥐어 박아서 다시는 나를 못 건들게 해야 한단 말이죠. 혹시 여러분 그렇게 살고 계시지 않으시죠? 성도는 그러면 안 돼요. 성도는 꿀밤을 맞았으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아야. 끝! 아야. 예. <laughs> 할렐루야. 호구가 돼야 합니다. 호구가. 성도가 마음이 너무 이렇게 딱딱하고 마음이 이렇게 힘들면 안 돼요. 특히 죄악 세상을 살아가면서 더 그렇게 살아가기는 힘든 것 같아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참 마음을 부드럽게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나 성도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 했으나 다윗은 오히려 사울을 지켜줍니다. 이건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절대 원수를 만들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나도 누군가를 미워하는 사람이 없어야겠지만 또 누군가가 나를 미워하지 않도록 우리도 심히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왜 성도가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무한하신 용서를 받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바보여서 참는 게 아니고요, 바보여서 넘어가 주는 게 아니고요, 너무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 주는 것이에요. 어리석어서 넘어가 주는 게 아니라 받은 사랑이 많아서 손이 부들부들해가지고 넘어가 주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그렇게 자기 마음에 그 성향을 지켜야지 성도의 마음은 부드러워져요. 부드러워야지 마음에 괴로움이 없어요. 반대로 내가 원수 갚으려고 하고 내가 마음이 딱딱하면 성도의 마음이 답답해요. 답답하면 기도 안 나와요. 기도가 안 나오면 예배도 형식적으로 돼요. 내 신앙의 모든 자원들이 다 바짝 말라간단 말이죠. 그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내가 덜렁이가 돼서 넘어가 주는 것이 훨씬 더 이익이기 때문에 성도는 그렇게 넘어갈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받은 은혜가 큽니다. 네. 그러니 반대로 내가 계속 원수 맺으려고 하고 마음에 계속 이렇게 트러블이 생기고 있을 수 있죠. 누군가 나에게 해를 끼치면 그 사람이 갑자기 그 사람이 좋아지고 그러진 않죠. 섭섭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퍼떡증도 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오래 가지 않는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 것이 반대로 계속 오래가고 그런 마음을 계속 풀지 못한다면 네, 지금 자신의 신앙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이에요. 지금 주님과 매우 안 좋은 상황으로 간 지 오래된 것이에요. 여러분, 갑자기 이런 생각이 나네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누구한테 돈 빌려주고 못 받은 사람 있을 때 그 사람이 돈을 갚아야 하는데 돈을 갚는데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빌려갔어요. 그런데 돈을 얼마씩 갚느냐? 1,000만 원을 빌려가가지고 10만 원씩 갚는 거야. 10만 원씩. 10만 원씩. 그것도 3개월에 한 번씩. 그러니까 왜 안 갚냐? 왜 안 갚냐? 그러다가 아주 속이 시커멓게 타지 않겠어요? 그러면 원수됩니다. 이 말은 뭔 말이냐? 그런 분위기가 되면요, 그냥 받지 않는 게 나아요. 그냥 갚으면 좋은 것이고 아니면 마는 것이고 그냥 포기하고 나는 은혜의 마음을 두는 것이 나아요. 안 그러면 성도일지라도 그것 때문에 굉장히 힘이 듭니다. 저는 그런 분 봤어요.
계속 돈을 제가 이제 그 두 분을 다 아는데 그 50만 원을 빌려갔거든요. 와, 그 50만 원 내일 준다고 하고 빌려갔어요. 내일 준다고. 근데 그것이 6개월이 지나도 내일 준대요. 그래서 그 집사님이 어떻게 하냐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그냥 받지 말라고 했어요. 제가 그냥 받지 말라고. 이거 받으려다가 신앙 다 잃고 마음 상해서 못 산다고. 그런데 그분이 순종을 하시더라고요. 바로 그 자리에서 그냥 저 같으면 갚지 말란 말은 하지 않고 그냥 놔뒀을 것 같은데, 대신 채금만 안 할 것 같은데, 그분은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나 봐요. 그분을 찾아가서 그냥 집사님 안 줘도 돼요 라고 하고 그냥 말더라고요. 그리고 그분 얼굴이 얼마나 환해졌는지 몰라요. 제 말은 지금 여러분 빌려준 적 있어 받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마음에 원수가 져가지고 마음이 시꺼멓게 타는 것보다 차라리 호구가 되고 바보가 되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이에요. 그것 때문에 잃는 것이 훨씬 많다니까요. 그것 때문에 암 걸린다니까요. 하나님의 백성은 마음이 이렇게 부들부들 성향이 그래야 돼요. 원수지고는 못 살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다 그렇게 살고 계시지요? 우리 치유나무교회 성도님들은 다 그렇게 살고 계시지요? 네. 아멘. 예전에는 강경하신 분도 우리 교회 성도님이 되시면 다 부들부들 이렇게 마음이 보드라워질 줄 믿습니다. 네. 두 번째 우리가 또 알아봐야 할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에 대하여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18절에 보면 또 사울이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너의 손에 넘기셨으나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언제라도 죽일 수 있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잖아요. 다윗의 손을 통하여 죽일 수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말이죠. 그 동굴에 다윗이 잠시 나갔어요. 혹은 다윗이 잠을 자고 있었어요. 다윗의 부하들만 있었어요. 그때 사울이 왔어요. 아마 죽었을 거예요. 다윗이 있었기 때문에 사울이 죽지 않은 것이에요. 이처럼 인간의 생명이라는 게 얼마나 가벼운가. 인간의 호흡이라는 것이 얼마나 가벼운가. 여러분 아시죠? 우리가 숨을 뱉었잖아요. 못 마시면 죽는 거예요.
제가 그런 의미에서 한번 숨 한번 쉬어봅시다. <laughs> 마시고 뱉고 할렐루야, 살아계시네요. 뱉은 것을 못 삼키면 죽는 거고요. 삼킨 것을 못 뱉어도 죽는 것이에요. 인간의 호흡이 얼마나 가벼운지 몰라요. 그런데도 그 호흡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은요, 사울이 아직 죽지 않은 이유는 때가 되지 않아서인 거예요. 여러분, 악인도 때가 되지 않으면 죽지 않는데 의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사라지지 않아요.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도 아마 다 좋아하실 거예요. 자, 따라합시다. 가슴에 손을 얹고, 사명이 있는 자는 죽지 않습니다. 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요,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사명이 끝나기 전에는 절대 우리는 사라지지 않아요. 그러니 성도가 제일 잘해야 하는 게 뭔지 알아요? 버티기. 버티면, 여튼 성도가 버티면 살 길이 있습니다. 아멘. 버티면 살 길이 있어요. 이것은 뭐 성경에는 안 나와요. 그런데 성경에는 안 나오는데 꼭 전 성경에 있는 말 같아요. 살다 보면 좋은 날 오지 않겠냐? <laughs> 쨍하고 해뜰 날 오지 않겠나? 여러분, 이거야말로 성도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소망이 없어 보여도 성도가 예수 생명 가지고 그냥 살아내면, 아멘, 그냥 살아내면 사명이 있기 때문에 틀림없이 좋은 날 와요. 그래서요 말이죠, 여러분, 아론 있잖아요. 아론이 제사장 옷을 입고 있잖아요. 아론이 언제 죽냐면 제사장 옷을 벗을 때 죽어요. 그렇죠. 느보산에서 제사장 옷을 벗는 순간 그의 생명이 떠나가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에게, 여러분 옷에 지금 사명의 옷이 덮여져 있습니다. 그 사명이 뭔지 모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명은 주님이 벗으라 할 때까지는 벗지도 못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살아야죠. 살아야죠. 할렐루야. 아니, 꼭 누가 보면 죽으려고 <laughs> 하는 사람 있는 것 같이. 예. 예. 안 되겠어요, 여러분. 옆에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우리. 살아야 합니다. 예, 예, 삽시다. 예, 사세요. 예. 여튼 여러분 견뎌야 합니다. 예, 여러분 견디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요. 빨리 아멘해요, 빨리. 여러분 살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요. 살다 보면 주님이 도와주시고요. 살다 보면 좋은 날 와요. 아멘.
저는 우리 하진이 셋째잖아요. 하진이 태어났을 때 안 클 줄 알았어요. 근데 저렇게 지금 2학년이라고 이렇게 학교도 다니고 그러잖아요. 예, 이렇게 사람이 세월이 지나가면 변하고 주님의 또 돌보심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앞통수 뒤통수 다 받고 못 살겠다, 이것은요 그 하나님 마음 아니에요. 어쨌든 살아보자, 어쨌든 가보자, 주님이 도와주시면 좋은 날 오지 않겠나, 그렇게 사는 것이 여러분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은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믿음은 없는 것이 생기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없어도 살아내는 게 믿음이에요. 우리 그런 믿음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어떤 믿음을 주었느냐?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믿음을 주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었는데 안 죽였어요. 왜요? 하나님 주권을 믿으니까요. 일반 사람이었으면 그 자리에서 사울을 죽여서 자기의 생명을 보장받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는 이유는 지금 죽이지 않아도 이 사람은 날 못 죽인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믿으니까요. 하나님을 믿읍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예, 그 환경을 믿지 마시고 내 마음을 믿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으세요. 자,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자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할렐루야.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아주 쉬운 거 문제 하나 낼게요. 믿음은 무엇일까요? 예, 맞습니다. 믿음은 인내하는 거예요. 믿음은 기다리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입니까? 아멘. 여러분의 안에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제일 잘해야 하는 건 뭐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시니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또 알아봐야 할 거 있어요. 사울의 축복이에요. 다윗을 향하여 사울이 축복을 해요. 뭐라고 축복합니까? 나는 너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있다라고 거기에서 예언을 해버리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사울의 입을 통하여 다윗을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 여러분, 왜 기다리라고 하고 왜 인내하라고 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원수 앞에 만찬을 차려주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만찬이 얼마나 크고 융성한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차리는 시간이 걸려요. 차릴 동안에 기다려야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기다리다 보면 주님께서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주님께서 나를 지금 연단하시고 고생시키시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원수 앞에서 상을 차려놓으리라고 기다리라는 것이에요. 그런 여러분 희망을 가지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상을 펼쳐놓고 믿음의 성도들에게 은택을 베푸시려고 지금 여러분을 위하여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잖아요. 시편 23편에 뭐라고 말해요? 원수 앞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그 상이 상장 아니에요. 밥상이에요. 주께서 내게 큰 밥상을 차려주시는 거예요. 원수 앞에서 말이죠. 그래서 원수 마귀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의 백성을 높이실 것입니다. 여러분, 삶이 힘들 때가 있지요. 왜 그러느냐? 마귀가 괴롭혀서 그래요. 이 죄악 세상에서 성도를 마귀가 괴롭히거든요. 성도를 정말 못 살게 굴어요. 그런데 여러분, 인내하고 기다리면 결국 우리가 이겨요. 왜냐? 그의 백성은 주님께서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마귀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그렇게 괴롭혔는데 마지막 날에 우리가 천성문을 열고 들어갈 때에 마귀가 얼마나 화가 날까요? 아니, 저렇게 끌어내리려고 해도 안 되네 하면서 마귀가 낙담되지 않겠어요? 원수 앞에서 상을 베푸시는 것이 그러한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의 성도는 항상 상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천국을 많이 사모하십시오. 주님께서 천국에 여러분을 위하여 집을 짓고 준비하고 계시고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계시지 않습니까? 천군 천사가 우리를 환영하기 위하여 이미 모든 준비를 마쳤을 것입니다. 그러면 다 준비하신 다음에 뭐 하고 계시겠어요? 뭐 하고 계신지 알려줄까요? 보고 계세요. <laughs> 보고 계세요. 잘 오고 있나 보고 계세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신앙생활 하면 돼요.
주저앉고 싶죠? 그러면 주님이 보실 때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일어나야 할 텐데 다 왔는데 라고 하지 않겠어요? 그러니 주님 보고 계신다고 믿고 우리 걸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제 말이 아니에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었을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스데반을 보고 계셨잖아요. 다 왔구나 하고 일어나서 보고 계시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믿음의 선조들과 예수님이 우리를 응원하면서 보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면 그의 원수 앞에서, 우리 원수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묵묵히 담담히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예, 걸어갑시다. 천성 갈 때까지 걸어갑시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